안녕하세요, 더블 정 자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렌지 주스 한 잔.
저는 복숭아 주스 한 잔. <laughs> 음.
티. 그건. 자, 좀 뛰어볼까?
<laughs>
<laughs> 이게 되게 이렇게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오늘은 저희가 이 제품을 unboxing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에 이제 예쁘게 포장이 돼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뭘 좀 보느라고 조금 열어놨어요. 그래서 이 리본 포장은 없습니다. 근데 산지 며칠 안 됐어요. 한 2, 3일? <laughs> 이게. 자, 보시면 따르른 어디니?
여기야.
짠! 이제 티슈 페이퍼를 안 넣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티슈 페이퍼 뭔 상관이에요, 그죠?
있어 봤자니까.
있어봤자니까. 그래서 이게 제품이고, 이게 이제 가방 이제 케어 닦는 그런 거예요. 박스를 치워보도록 할게요. 짠!
아, 조금이야.
되게 조그맣죠, 생각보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짠짠짠. 노래를 불러줘.
뭐가 나올까나. 따라다라단 따단.
따라다라단 따단.
짠.
짠. 아, 줄. 다 이렇게.
아, 진짜 조그맣다.
코코핸들 미니입니다.
우후.
요번에 새로 나온 컬러예요. Seasonal 컬러. 색깔이 잘 잡힐지 안 잡힐지 모르겠는데 약간 연 핑크, 연보라, 이렇게 라일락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물 빠진 라일락 그 꽃잎 색깔이에요. 그래서 약간 연보라랑 연핑크랑 섞인 약간 그 중간 사이즈의 그 중간 컬러의 이제 느낌이고요. 미니입니다. 코코핸들 미니 24cm인가? 뭐 그 정도 돼요.
24cm.
이렇게 영상에서 보니까 되게 조그맣다. 제 손 한 뼘 하고 조금 더 돼요.
아, 근데 이 샤넬 price increase가 너도 알다시피 진짜 요번에 좀 장난이 아니었잖아요.
요것도 올라서 왔더라고요.
얘도 결제를 했는데 나 깜짝 놀랐어.
약간 올 초에 가격보다 오른 것 같아요. 그치? 올랐지? 예, 올라서 들어온 것 같고, 이 가방을 살 때 좀 일이 있어가지고 할 말 안 한 이게인데, 좀 뭐 깊게 얘기하고 싶지는 않지만 이 가방이 죄는 아니잖아요.
올랐지. 맞아. 가방은 이뻐.
가방이 죄가 아니에요.
이쁜 죄밖에 없어, 얘는.
예, 가방은 이쁜 죄밖에 없어요. 그래서 진짜 환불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 굴뚝 같다가 그냥 가방 보고 이 가방이 뭔 죄니, 그냥 내가 사고 싶어 했던 가방이니까 이 가방 죄가 없으니 나는 그냥 이 가방을 킵하도록 하겠다 하고 그냥 말았어요. 그리고 그냥 일달려.
I don't wanna talk about it. 약간 이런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냥 가방 보면서 좋아하려고요.
들으면 또 이쁘니까.
그러니까요. 이 가방을 샀습니다. 아직 하나도 안 뜯어가지고 테이프도 스티커도 그대로 있는데 떼볼까? 그냥?
여기도 있어.
여기도 붙어있는데 이건 나중에 뗄게요. 그냥 안에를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거 CC에 있는 스티커만 뗐습니다.
이게 그 하드웨어도 shiny의 light gold?
네, 약간 샴페인 골드 컬러여가지고 그냥 골드보다는 약간 연해요.
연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 부직포가 이제 돼 있고요. 이렇게 보면 짠 보면 이렇게 스타킹을 빼보면 이렇게 두 개가 돼 있고요. 가운데 포켓이 있는데 잘 안 보이지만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안에 지퍼가 있습니다. 시크릿 지퍼가 있고, 그리고 이제 뒤에 시크릿 포켓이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양이에요.
이쁘긴 하다. 그냥 이뻐해줘.
그래서 반지갑이랑 핸드폰이랑 뭐 이것저것 들어갈 것 같아요. 많이 들어갈 것 같지는 않지만 그냥 에센셜로 들어가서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의 크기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스트랩이 길지가 않았어.
네, 미니라서 그런 건지 크로스가 되긴 하는데, 크로스가 되면 이 이제 핸들 부분이 갈비뼈에 부닥쳐가지고 별로 편할 것 같지는 않아서 크로스는 안 할 것 같고, 이제 이게 이 정도 기장밖에 안 돼요.
미니라서 그런가 봐.
보시면.
숄더하기 딱 좋은 기장이에요.
네, 숄더 기장이에요. 그래서 요 가방을 제가 질렀습니다.
이쁘긴 이쁘죠? 이거 봐. 손에 이렇게 떡 들어가. 띵띵띵띵띵. 딱 벌킨 25 사이즈? 그지?
제가 이걸 산 이유가요. 제 holy grail이라 그러죠. 제 꿈의 가방이 있어요. 벌킨 25 로즈 사쿠라 스위프트 레더의 실버 하드웨어. 근데 그거는 받기가 하늘 별 따기예요. 근데 일단 그건 둘째치고 그 가방은요, 진짜로 어떻게 들 수가 없어요.
케어가 너무 힘들지.
케어가 너무 힘들다 그래서. 근데도 제가 갖고 싶은 가방이었는데 이제 로즈 사쿠라를 이제 받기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이제 차선책을 찾다가 샤넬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샤넬 연분홍색이라 그러죠. 이제 연 파우더 핑크 컬러를 이제 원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올 이제 공방 컬렉션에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많이 안 들어와서 이제 limited 이제 quantity로 들어왔는데 제가 굉장히 럭키하게 받은 경우기는 합니다.
맞아.
가방 이쁜 게 죄지 뭐.
맞아. 이쁜 게 죄야.
가방이 이쁜 게 죄예요. 뭐 어쩌겠어. 뭐 가방이 무슨 죄인가요? 얘는 뭐 감정도 없고 무슨 <laughs> 생물이 아니잖아요. <laughs> 얘는 몰라요. <laughs>
얘는 몰라요.
얘는 몰라요.
아, 너무 웃긴다. <laughs> 오늘 그래. 그래서 오늘의
오늘의 이제 저희 unboxing은 샤넬 코코핸들 미니였습니다. 한 500만 원대에 산 것 같은데.
500만 원 초반이었던 것 같아요.
네.
진짜 가격 진짜 미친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래서
다음부터는 아마 안 사지 않을까.
네. 그러면 이제 코코핸들 미니였고요.
아, 웃긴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